안녕하세요. 개스트하우스 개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경기도의 한 깊은 산속에서 적발된 대규모 불법 번식장과 그곳에서 발견된 삼백 마리를 힘모아 구조한 시민단체들의 감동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구조된 삼백 마리 중 오늘의 주인공 프레소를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프레소는 어떤 친구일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주인공 프레소를 만나기 위해 인천으로 향한 개스트하우스 팀.
옆에 저 뒤에 대면 되나 저렇게?
왠지 익숙한 장소죠? 지난번 비숑 번식장에서 구조된 푸숑, 모스편에서 나온 시민단체 도로시 지켜줄게의 보호소예요. 도로시 지켜줄게는 이번 대규모 구조에도 참여했답니다. 행동 전문가 쌤들과 함께 프레소를 만났는데요. 시민단체 대표님이 마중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저희를 보자 프레소가 마치 여러 번 만난 것처럼 반갑게 맞이해줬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엄청 조그매, 엄청 조그매. 어이구 아이고.
도로시 대표님이 프레소의 사연을 소개해줬어요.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남양주 번식장에서 구조한 친구고요. 이름은 프레소라고 지어줬어요. 지금 추정 나이는 저희가 봤을 때는 한 일곱 살 쪽에 눈이 조금 닫혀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다친 지 조금 많이 된 상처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시력은 조금 남아있는 정도의 아이고요.
되게 작네요. 몸무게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애들이고요. 좀 작게 만들어서 아이들 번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몸무게가 거의 대부분 그 정도 나오고 되게 작아요.
제 신발보다 작은 프레소. 한번 품에 안아봤는데요. 정말 가볍네요.
페트병, 아니 제 앞침에 제가 마신 물병보다 가벼운 친구예요. 이렇게 작을 수가. 엄청 조심스럽게 되네요. 혹시나 저 때문에 다칠까 봐.
음. 특히 시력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시력이 멀기 전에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밥 위치라던가 이제 집 위치라던가 이런 걸 세팅을 처음부터 아예 잘 선정을 하셔서 그 위치를 안 바꾸는 거. 왜냐면 나중에 눈이 멀게 되면은 이 위치가 그대로더라도 이 감, 방향 감각을 잃어서 부딪히게 되거든요. 부딪히면서 이 감각을 알아가요. 다시. 다시 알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집 구조를 그때 막 바꾸신다던가 그러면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그걸 또 다시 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기존 세팅을 아예 강아지한테 맞게 해놓으시고 그다음에 거기에 이제 잘 적응할 수 있게끔 하셔야 되고.
이것저것 대화를 나누다 보니 날이 더워졌어요. 눈치 빠른 댕댕이들은 벌써 그늘 아래서 쉬고 있어요. 저희도 더위를 피해 실내 교육장으로 들어갔어요.
Kennel을 되게 좋아해요, 애들이.
실내에 들어오자마자 프레소가 향하는 곳은 이동장? 교육받은 적도 없는데 이동장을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다?
Kennel만 있으면 쏙쏙 들어가요.
어머, 그래요.
네.
너무나 기특한 모습에 쌤들이 행복해하시네요.
이 몸에 반만하네?
<laughs> 어, 먹었다. 아이?
저희 다둥이도
프레소?
쉬지 않고 교육장 구석구석을 구경하는 프레소. 에너지가 참 넘치네요.
세상 궁금해.
간식도 넙죽넙죽 잘 받아먹네요.
<laughs> 잘 먹어.
프레소에게 필요한 교육을 구상하다가 러그를 깔아줬는데요. 프레소가 달려와서 바로 실례를 해버리네요.
예, 근데 이게 보호자분들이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러그도 해놓고 배변 패드도 놔뒀는데 도대체 왜 여기에 싸는 거야 이러면서 막 혼내시거든요. 근데 강아지들이 원래 집에 완벽하게 배변 실수를 안 하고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이제 실수를 안 한다. 그럴 때까지는 러그 같은 거 싹 다 치우셔야 돼요. 저렇게 보시면은 애가 패드에도 잘 싸고 배변 판에도 잘 싸는데 여기에도 실수한다. 그럼 이거 놔둔 사람 잘못이에요, 원래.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꼭 보호자분들이 이거 꼭 치우셔서 아이들이 안 헷갈리게 백 퍼센트 다 가릴 때까지는 싹 다 러그는 진짜 다 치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교육을 막 시작하려는데 프레소의 첫 임시보호자님이 오셨어요. 갈 데 없던 프레소를 가장 먼저 품에 안아주셨던 따뜻한 분. 이 주일간 프레소를 돌본 경험으로 프레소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주셨어요.
프레소는 겁이 많아요. 사람을 좋아하는데 겁이 되게 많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만큼 이렇게 표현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금도 뭐 와가지고 꼬리도 쳐주고 <laughs> 그러니까 예. 짖는 거는 집에서는 거의 못 봤었고요. 실내 배변 진짜 잘 가려요. 패드 밖에 본 적이 없어요. 번식장 안에만 있으니까 다리가 근육이 별로 없고 그래서 약간 걷는 게 조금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운동 많이 하고 그러면서 근육 생기고 이러면은 또 다 크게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애기들 데리고 가서 <laughs> 집에 있는 가구들 다 물어뜯고 이런 거보다 차분해서 훨씬 더 같이 지내기 좋을 것 같아요. 예. 에너지를 못 따라간다 이런 게 없어서 그래도 <laughs> 같이 지내기 좋은 것 같아요. 예.
프레소가 얼마나 순하고 똑똑한 친구인지 알 수 있네요. 도로시에는 임시보호자님처럼 위급할 때 바로 임시보호를 맡아주는 봉사자님이 여러 계시다는데요. 갈 곳 없는 아이들을 품어주시는 봉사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프레소의 교육을 시작했어요.
프레소가 관절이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집에서 산책 말고도 별도의 피트니스를 좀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요 천을 이용해서 요 위에다가 일단 손을 얹는 것부터 연습을 해볼 거예요. 프레소, 이게 뭐야? 옳지! 이렇게 우연이라도 이제 발을 얹지, 요 타겟에 얹이게 되면은 이제 간식을 주고. 옳지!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해서 이제 손 위에 프레소가 발을 얹는 걸 기초로 해서 이렇게 다른 무릎이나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블럭 위에 요 타겟 수건을 올린 다음에 여기 위에 이제 발을 올리는 교육으로 넘어가면 요 수건만 있으면 어디든 이제 프레소가 다리를 올리면서 뒷다리 근육을 높이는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오랜 철창 생활로 뒷다리 근육이 많이 작아졌는데요.
옳지, 옳지.
이걸 반복하면 뒷다리 근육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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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프레소 외에도 다른 구조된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육입니다.
가보자. 옳지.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신스
마지막으로 미애쌤이 진단을 내려주셨어요.
치와와. 응? 우리가 이제 계속 이제 봤던 친구들 중에서도 성격이 탑에 드는 친구가 아닐까. 특히 이제 사람과의 사회성이 안 좋으면은 보-, 임보자님들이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아, 사람과의 사회성이 너무 좋아서 키울 때 이제 힘든 거 없이 되게 잘 키우실 수 있겠어요. 소통이 잘 되다 보니까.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작고 소중한 프레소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많은 문의 주시고요. 도로시 대표님이 부탁이 하나 있다고 하네요.
네, 위액트 많이 도와주세요.
번식장 아이들 중 위급한 친구들이 있다며 위액트를 도와달라고 하시는데요. 다음 주에는 한재웅 쌤과 함께 그 아이들을 위한 의료봉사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